안녕하세요. 열장인생입니다. 아들과 운동하기. 지금 저희 아파트 지하 일 층 아들입니다. 계단으로 지금 우리 아파트가 십팔 층인데 십팔 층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가자, 올라가자.
지금 일 층에 계단을 가고 있습니다.
계단 오르기가 건강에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죠?
일 층입니다. 난 이 층.
건강을 위해 한번 계단을 올라, 올라가 보겠습니다.
나는 삼 층.
아들이, 아들이 버텨, 버텨낼지, 제가 버틸 수 있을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요즘 운동을 너무 많이 안 해가지고 솔직히 힘듭니다. 사 층.
백일 층까지 있다고.
아들이 앞장서가지고 아빠를 리드하고 있습니다. 오 층, 육 층,
칠 층,
아들 칠 층,
팔 층,
팔 층.
십팔 층,
사십 대라고 현실에 너무 안주하지 말고 삼십 대 못지않은 삼십 대보다 더
십 층, 십일 층,
자기관리를 철저히 할 수 있는 사십 대가 되자고요. 십일 층. <laughs> 아들이 있어서 힘이 되네요. 혼자 있었으면은 아, 몇 층만 하고 그만둘 생각을 했을 텐데 아들이 앞장서서 가니 저도 따라갈 수밖에 없네요. 몇 층이야?
십삼 층,
십삼 층.
십사
벌써 십사 층입니다. 야, 영상을 찍은, 찍는다는 것도 이런
헐.
찍어야 된다는 부담감을 갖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라도 오르게 되네요. 이런 걸로 계기를 만들어서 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두 층만 올라가면 돼요.
몇 시간?
십육 층.
십육 층,
이제 십칠 층. 마지막. 마지막.
칠 층,
마지막. 마지막 십팔 층. 대박.
십팔 층은 옥상입니다.
옥상에 다 왔다.
옥상 성공! 세워서 미션 성공!
일산 성공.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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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자, 성공!
일산 성공.
운동합시다.